한의원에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중에서 골반이 아파요, 혹은 엉덩이가 아파요, 혹은 어디가 아픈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면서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보통 우리가 골반이라고 할 때는 환자분이 보통 뼈를 지칭하며 혹은 뼈에 가까운 쪽을 말씀하시면서 골반이 아파요 라고 하시고요. 엉덩이가 아파요 라고 하실 때에는 엉덩이 주변부, 즉 엉덩이 둔부나 이런 살 있는 근육이 있는 이런 부위를 지칭하십니다. 그런데 실제로는 구조적으로 보면 속에 있는 게 골반뼈고요. 겉에 있는 골반을 감싸고 있는 외부적인 이 근육이 엉덩이이므로 둘 다 같은 표현이긴 하십니다. 다만 정도에 따라서 통증이 깊거나 혹은 뼈 쪽에 가까울수록 골반이 아파요 라고 하시고, 혹은 통증이 좀 더 얕거나 엉덩이 혹은 살 쪽, 근육 쪽에 가까울수록 엉덩이가 아파요 라고 하십니다. 골반이 틀어지면 반 따라서 외부적인 엉덩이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